안녕하십니까. 현대자동차 대표이사 장재훈 사장입니다. 아, 그동안 현대자동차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티엠이디를 개발하여 하이브리드 시장을 리드해왔으나 내년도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적용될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 티엠이디 투는 기존 시스템과 동중 수준의 원가를 유지하면서도 성능 및 효율을 향상시켰습니다.
외부에서도 가전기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전기차만의 브이투엘 기능이 너무 부러웠죠.
앞으로 출시할 하이브리드 차량은 스마트 회생제동, 브이투엘, 브이투엘 등 하이브리드에서 갖고 있는 특화 프리미엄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상품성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기존에는 준중형 및 중형 차급 중심으로 적용되던 하이브리드를 소형, 대형, 럭셔리 차급까지 기존 칠 개 차종에서 십사 개 차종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